아틀라스다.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chalcosoma atlas. 뭐라고? 아틀라스가 기대원보다도 저렴하다고? 진짜? 어디서? 만천곤충박물관? 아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아하, 드디어 이제 2월도 가고 이제는 봄입니다. 3, 4, 5가 봄이죠. 그럼 이 3월 1일입니다. 오늘이 동영상 찍는 날이. 그렇다면은 3.1절, 이제는 봄입니다. 3월달이 됐으니 또 이벤트를 해야 됩니다. 2월달에 곤충 조매 한마당도 하다 보니까 조금 바빠서 하루 늦게 올려봅니다. 그러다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아틀라스가 요번에 아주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주 많이. 한 1,500마리 정도가 그냥 한꺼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혹시 분명히 아틀라스를 뭐 교육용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이 멋진 멋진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의 케이보우 아틀라스 수마트라 섬산입니다. 이것을 이벤트 한번 해봅니다. 이벤트는 사실 아틀라스는 뭐 워낙 우리가 이벤트도 하고 교육용도 많이 했습니다만 요번에는 아주 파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틀라스 장수풍뎅이죠. 사이즈를 이렇게 50에서 59, 광범위하게 50대, 60대, 70대, 80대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50대는 한 500마리 정도, 500마리 정도를 요번에 이벤트 하려 합니다. 60대도 500마리, 70대는 100마리, 이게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80대도 역시 100마리 해가지고 일단 이것을 선착순으로 이제 오늘 이제 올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선착순으로 이제 구매하시는 분한테 사실 총 1200마리인데 많은 개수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적은 개수도 아니죠. 자, 제일 중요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자, 짠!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50에서 59를 기대원보다도 훨씬 싼 1,400원.
1,400원. 1,400원에 500마리를 파격 할인해서 이벤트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60에서 69는 1,700원. 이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기대원보다도 더 쌉니다. 이것도 역시 무려 500마리를 이벤트 하겠습니다. 50에서 59, 500마리, 60에서 69, 500마리. 가격은 이렇습니다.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왜? 만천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진짜 제대로 된 크기죠. 장각. 70부터는 이렇게 크기가 이게 장각이 나옵니다. 장각이 제대로 돼 있죠. 이 70에서 79 가격은 짜짜짜짜짜짜짜짜 3,300원. 3,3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한 2불 정도 합니다. 그래서 한 원가가 거의 2,900원에서 3,000원 정도 되는 것인데 요번에 파격가 3,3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으하하. 그 다음에 사실 자, 이것은 바로 80자입니다. 80짜리. 사실 이 아틀라스가 80대가 되면은 케이보 같은 경우에 수마트라산이죠. 사실은 대형입니다. 대형. 이게 90이면 완전 초대형이거든요. 물론 이제 80에서 89로 되어 있지만 대부분 80에서 84가 제일 많고 간혹 몇 마리가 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부분이 80 플러스인 이 아틀라스, 대형 이 아틀라스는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느냐? 아하, 아하, 으아! 5,000원에 모십니다. 5,000원에. 우와, 보통 한 3.5불, 3불에서 3.5불 정도 하죠. 그러니까는 제가 구입하는 가격이 4,000원이 넘는 그런 가격인데, 그리고 개체수도 사실 많지 않습니다. 요번에 파격가 100마리의 한정 선착순 5,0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셨지요? 바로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케이보우 수마트라 산입니다. 이 개체만큼 선착순으로 판매하오니 필요하신 분은 빨리빨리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아하. 자, 만천곤충박물관 3월 이벤트는 바로 아틀라스 장수풍뎅이입니다. 선착순 1200마리 풉니다. 필요하신 분은 만천 홈페이지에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자, 지금 아주 신속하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별로요. 상태는 다 좋습니다. 전부 다 오래 채집되고 다 건조가 된 상태이고 이러니 지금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천곤충박물관 3월 이벤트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이 뭐야 이거는?
이건 또 뭐야? 하하, 이거는 또 뭐 스페셜 방이나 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라스장수풍뎅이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멋지다. 아틀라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